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8월 26일 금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부터 12절 말씀까지입니다.
제4장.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바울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데요. 어제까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단단한 믿음으로 거룩함에 흠이 없기를 기도했었죠. 자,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자, 오늘 바울은 바로 이것을 이어서 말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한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바로 거룩함이에요. 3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거룩함이라는 것은 곧 성화를 의미해요. 성화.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요. 성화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점점점 변화되어 가는 것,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점점점 성화하도록 이끌어 가시는데요.
성령님이 이끌어 가시는 만큼 우리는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한 이 세 가지 중에 두 번째는 바로 형제 사랑이에요. 이거는 제가 특별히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네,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크고 첫째 되는 계명, 네, 하나님 사랑, 둘째는 이웃 사랑. 그렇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계명이다라는 것. 네, 그래서 우리는 서로서로 사랑해야 한다라는 거죠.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세 번째, 네, 마지막 세 번째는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11절 말씀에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조용히 자기 일을 해라. 네, 불평불만하지 않고 조용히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하는데요. 이거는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일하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불평불만 없이 열심히 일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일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주위의 사람들이 칭찬하게 되겠죠. 야, 누구누구는 정말 성실해. 정말 열심히 해. 라고 이렇게 주위 사람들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겠죠. 주위 사람들로부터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겠죠. 자, 저 사람은 뭘 해도 열심히 하니까 믿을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믿을 수 있는 친구가 전하는 복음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 복음을 들어보고 싶고 또 더 잘 믿을 수 있게 되겠죠. 자, 지금 우리 친구들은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네, 공부를 하고 있어요. 네, 공부에 불평불만하지 않고 성실히 꾸준히 열심히 하기를 바랍니다. 자, 전도사님은 이걸 몰라서 학교 다닐 때 열심히 못했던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또 공부를 열심히 할 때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을 더 바라보면서 야, 나도 저렇게 해야지. 저 친구가 하는 것은 믿을 수 있어. 또 저 친구가 전하는 저 복음을 나도 한번 믿어보고 싶어. 이렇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네, 세 가지를 함께 나눴는데요. 거룩함, 형제자매 사랑하는 것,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것, 공부하는 것. 자, 이 세 가지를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이 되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